반갑습니다. 부동산 올라운드 플레이어 랜드마크입니다. 최근 서울에서 가장 핫한 아파트 중에 하나인 송파구 신축 대장 헬리오시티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송파구의 헬리오시티는 무려 구천오백십 세대로 전국에서 가장 큰 단지였습니다. 사실 말이 구천오백십 세대지 이 정도면 거의 미니 신도시급의 매머드 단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헬리오시티의 개요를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시 송파구 송파대로 삼백사십오, 구천오백십 세대고 총 팔십사 개 동입니다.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삼이고 용적률은 이백팔십오, 건폐율은 십구, 평형대는 열여덟 평에서 오십팔 평대까지 굉장히 다양합니다. 건설사는 아이파크로 유명한 현대산업개발과 힐스테이트라는 브랜드를 가진 현대건설, 대한민국 일 등 건설사인 래미안 브랜드를 가진 삼성물산 등 대한민국 최고의 건설회사들이 만든 아파트입니다. 제가 아파트 스펙을 볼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세대당 주차 대수입니다. 헬리오시티 같은 경우에는 평균 세대당 주차 대수가 일 점 삼이로 무난한 편이에요. 일 점 삼이 정도까지는 그래도 괜찮다. 근데 이게 크면 클수록 더 삶의 질은 올라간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평형대는 소형 열여덟 평부터 대형 오십팔 평까지 굉장히 다양해요. 그래서 삼 대가 함께 살 수 있는 아파트 단지로 유명합니다. 입지를 간단히 살펴보면은요. 첫 번째 역세권 여부. 헬리오시티는 팔 호선 송파역이 있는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가장 가까운 단지에서 송파역까지 거리는 너무나도 가깝습니다. 그런데 단지가 너무 커서 이런 끝에 있는 단지들 같은 경우에는 상당한 시간이 걸립니다. 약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소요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 초품아 여부. 단지가 워낙 대단지여서 초등학교가 두 개나 있어요. 이 중 이백이 동에서 오백십칠 동 같은 경우에는 가락초등학교로 배정을 받고요. 백일 동에서 삼백십팔 동은 해누리초등학교로 배정을 받습니다. 세 번째, 일자리. 가락동의 평균 연봉은 약 삼천팔백육십만 원으로 높지가 않습니다. 조금 더 넓혀보면은 가락동에 속한 송파구로 확대해서 살펴볼게요. 이럴 때 평균 연봉은 사천오백육십만 원이며 이는 서울시 스물다섯 개의 구 중에서 팔 위에 속하는 나름 상위 포지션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송파구의 소상공인 매장수는 이십이 년 삼, 사분기에 천오백팔 개가 늘어서 총 이만 삼천백칠십일 개로 강남구 다음으로 많습니다. 송파구의 법인 사업장 수는 구천이백삼십구 개로 서울시에서 강남구, 서초구 다음으로 많습니다. 주변 인프라로는 가든파이브, 롯데타워, 롯데백화점, 롯데월드, 가락시장 등이 있고요. 가든파이브 안에만 해도 엔씨백화점, 현대몰, 씨지브이 등이 있고 롯데타워에는 롯데몰 등이 있습니다. 이 모든 인프라가 자차로 십 분 내에 이동이 가능하다. 이 가든파이브라는 이름은 쇼핑몰인 라이프, 업무단지인 웍스, 공구상가인 툴, 물류단지인 익스프레스, 배후 주거단지인 드림 등 모두 다섯 개의 구역으로 나뉜다는 뜻입니다. 롯데백화점 잠실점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드릴게요. 연매출 이조 오천구백팔십이억 원을 올리면서 전국 백화점 중에서 두 번째로 이조 클럽에 달성을 했습니다. 규모는 에비뉴엘과 통합되면서 영업면적 삼만 천 평을 기록해서 서울특별시 최대 규모의 백화점이자 롯데백화점 최초이자 유일하게 에르메스를 비롯해서 샤넬, 루이비통 등이 모두 입점을 한 상태입니다. 롯데타워는 공사비만 약 사조 이천억 원이 들었어요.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사조 이천억 원? 층수는 무려 지하 육 층에서 지상 백이십삼 층이고요. 높이는 오백오십사 점 오 미터로 이십이 년 기준으로 대한민국에서 최고층 건물이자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높은 건물입니다. 본 건물은 롯데그룹의 한국 본사로서 사용되는 중이며 시그니엘 서울호텔, 시그니엘 레지던스로도 굉장히 유명하죠. 그리고 롯데타워 부속 건물로는 대형 쇼핑몰인 롯데월드몰 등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잠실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 하나 있죠. 바로 이 롯데월드입니다. 저 역시도 어렸을 때 롯데월드에 정말 자주 놀러 갔었는데, 이 롯데월드가 천구백팔십구 년 칠월 십이일에 실내 테마파크 롯데월드 어드벤처가 정식 개장을 했고, 천구백구십 년 삼월 이십사일 날 호수공원 매직아일랜드가 개장하면서 완전체가 되었다. 총 육천오백억 원이 투입되었으며 지하철 이 호선 및 팔 호선 잠실역과 지하 통로로 연결되어 있으며 삼 번 출구 및 사 번 출구를 통해서 지상 접근으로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로 자연환경. 송파구의 대표적인 명소인 석촌호수는 면적이 약 이십일만 칠천팔백오십 제곱미터이며 담수량은 육백삼십육만 톤이고 평균 수심은 약 사 점 오 미터이다. 천구백이십 년에서 삼십 년대의 석촌호수를 볼게요. 이때는 송파진이라고 불렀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었어요. 그러다가 잠실개발 초기의 석촌호수의 모습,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이죠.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굉장히 볼품없던 호수였으나 천구백팔십일 년 호수 주변 녹지를 조성하고 산책로와 쉼터 등을 설치해서 공원으로 만들면서부터 시민들의 휴식 공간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 석촌호수공원 한번 보세요. 정말 아름답죠? 봄에 벚꽃이 핀 모습 정말 아름다운 것 같아요. 평상시의 모습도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아름다운 호수공원을 십 분 내의 거리에서 이용을 할 수 있다면 정말 행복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올림픽공원. 올림픽공원의 전체 면적은 약 사십삼만 팔천 평이고 서울시가 천팔백이십삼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서 천구백팔십육 년 사월에 완공을 하였습니다. 원래는 천구백팔십육 년 서울 아시아 경기대회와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대회를 목적으로 건설되었으나 지금은 체육문화, 예술, 역사, 교육, 휴식 등 다양한 용도를 갖춘 종합공원으로서 이용하고 있습니다. 헬리오시티의 아파트 커뮤니티를 살펴보면은요, 세대수가 많은 만큼 정말 다양한 커뮤니티를 갖추고 있습니다. 단지 자체가 워낙 넓고 조경이 잘 돼 있어서 이미 공원 수준이에요. 그 중에서 제가 가장 놀랐던 거는 어린이집이 일곱 개고 초등학교가 두 개나 있어요. 그것도 단지 내에. 네 번째 호재를 살펴볼게요. 첫 번째로 위례 신사선이 있습니다. 구간을 보면 위례 신도시에서 가락시장을 거쳐서 삼성역을 지나 신사역까지 약 십사 점 칠 킬로미터고요. 정거장은 열한 개소고 차량기지는 한 개소, 총사업비는 일조 사천팔백사십칠억 원이고요. 물론 변동할 수도 있어요. 사업자는 강남 메트로고요. 개통 시점은 이천이십팔 년에서 이천이십구 년 사이에 개통 예정이다. 이 위례 신사선 같은 경우에는 위례 신도시 개발에 따른 교통수요 해결을 위해서 국토교통부와 서울특별시가 추진하는 서울 경전철 사업이에요. 위례 신도시에서 강남구를 직접 연결함으로써 위례 신도시는 물론 송파구 강남구에 걸쳐 발생하는 교통수요를 분산하고 인접지역의 교통 여건을 개선하기 위한 목적으로 추진이 되었습니다. 위례 신사선이 개통이 되면 헬리오시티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를 본다면은, 그전에는 강남까지 환승을 통해서 약 삼십 분 정도가 소요됐다면은 위례 신사선이 개통이 되면은 헬리오시티에서 강남까지 접근성은 십 분 내로 상당히 좋아집니다. 사실 집값이 오르기 위해서는 이 확정된 호재가 얼마나 파급력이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 중에서 일자리 및 교통 호재는 파급력이 굉장히 큰 호재예요. 두 번째, 잠실 스포츠 마이스 복합공간 조성사업. 먼저 이 마이스 산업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은, 부가가치가 굉장히 큰 복합 전시 사업을 의미하는 신조어이며 국제회의, 전시회, 박람회 등 대규모 관광객을 유치하는 산업을 의미한다. 요즘 많은 국가들이 이 마이스 산업에 대해서 굉장히 큰 관심을 갖고 있어요. 일반 관광상품에 비해서 수익성이 굉장히 높고요. 거기에 고용 창출 및 경제적 파급 효과가 커서 지역 활성화를 위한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서 잠재력이 높은 신규 산업으로 주목받고 있기 때문이에요. 관광산업 관점에서 보면 마이스 방문객은 회의나 전시를 참가하는 것 외에 추가적인 관광과 이와 관련된 소비 지출, 비즈니스, 경제활동 등 다양한 파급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세계 각국에서 이 마이스 산업의 높은 수익성과 경제 효과에 관심을 표명하면서 국가 전략 사업으로 육성 지원하기 위해 대규모의 컨벤션 시설과 전시장을 건설하거나 국가 차원의 유치활동을 적극적으로 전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서울시의 대표적인 마이스 거점 지역을 살펴보겠습니다. 동남권은 잠실에서 코엑스, 도심권은 서울역 남산 광화문 일대고요. 서남권은 마곡 등 세 개 지역입니다. 특히 규모가 가장 큰 잠실 마이스 산업은 잠실 운동장 일대 부지를 전시, 컨벤션 시설, 야구장과 호텔, 상업 업무 시설 등 복합시설로 조성하는 프로젝트이며 완공 예정은 이천이십구 년입니다. 현재 상황을 살펴볼게요. 시행자인 한화그룹이 사업비를 전액 부담하고 사십 년간 운영하면서 투자금을 회수하는 민간투자사업 비티오 방식으로 추진됩니다. 이에 한화그룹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서울시 주관으로 진행된 입찰에서 한국무역협회를 제치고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됐고요. 이에 시 관계자는 한화가 부의 재정 지원 항목에서 굉장히 좋은 조건을 써낸 것이 결정적 원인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부의 재정 지원이란 무엇인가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민간 사업자가 주무관청에 공공성 확보를 명목으로 내야 하는 돈입니다. 사업자가 운영기간에 얻는 세후 수익률이 낮을수록 이 금액은 늘어납니다. 무역협회 같은 경우에는 연 오 퍼센트대 중반을 써낸 데에 비해서 한화는 연 삼, 사 퍼센트가량을 제시한 것으로 추정되고요. 이 수익률대로라면 한화는 서울시에 내야 할 돈은 일조 중반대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현재 진행 상황이고요. 이처럼 이 잠실 마이스 산업이 이천이십구 년 완공이 된다면 그 일대의 부동산들은 충분히 상승 동력을 받을 수 있게 되겠죠. 헬리오시티에서 자차로 불과 십 분도 채 걸리지 않을 만큼 물리적 거리가 가깝고 접근성이 뛰어나기에 잠실 마이스 산업은 헬리오시티에는 상당히 큰 호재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더욱더 헬리오시티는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아파트 분석을 할 때마다 적절가를 산출을 하는데 그 기준은 저의 기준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길 바랄게요. 현재의 헬리오시티의 적절가를 알아보겠습니다. 부동산 호황기였던 이십일 년 시월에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 이십삼억 팔천억까지 찍었고 이십이 년 십이월에는 전고점 대비 무려 약 칠억 팔천만 원이 빠진 십육억 원까지 떨어졌었습니다. 지금은 평균 약 십팔억 원 선으로 어느 정도 급매가 소진되면서 매매가가 회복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러 지표들을 봤을 때 전고점을 넘어서는 상승 흐름이 왔다고는 보지 않습니다. 위험 요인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미분양. 서울시의 미분양 수치는 점점 늘어나고 있죠.
특히 작년 대비해서 많이 늘었지만 인구수 대비해서 위험할 정도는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송파구의 매매 전세가격 지수를 살펴보면 매매가와 전세가가 아직은 동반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서울시 입주 물량은 앞으로도 굉장히 부족한 상태입니다. 송파구 같은 경우 입주 물량을 봐도 올해부터 입주 물량 자체가 아예 없어요. 최근 서울시의 청약 경쟁률을 살펴보면 확실히 과거 상승장 대비 경쟁률은 낮아졌지만 그래도 다른 지방 광역시들에 비해서는 대기 수요가 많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거래량을 살펴보면 아직 이십삼 년도 초반이기 때문에 좀 더 두고 봐야겠지만 확실히 거래량이 많이 줄어든 것은 맞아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부동산 호황기였던 이십일 년도에 팔사 기준 이십삼억 팔천만 원까지 전고점을 찍고 이십이 년 십이월에는 전고점 대비 약 칠억 팔천만 원이 빠진 십육억에 거래가 됐어요. 근데 지금은 조금 더 거래가 많이 되고 십팔억대까지 올라왔어요. 그래도 아직 대세 상승이라고 보지 않는 이유는 대세 상승이 오려면 매매 전세 가격 지수 그래프가 상승해야 돼요. 미분양도 줄면서 거래량이 지금보다는 더 많이 유의미할 정도로 늘어야 한다. 특히 전세가가 상승을 해야 되는데요. 최근 거래된 전세가의 평균은 전고점 대비해서 약 이억에서 삼억 정도 떨어진 상황이에요. 이렇게 전세가가 떨어지는 상황에서 매매가만 홀로 상승할 수는 없기 때문에 최근 거래된 평균 전세가를 약 팔억 천만 원을 기준으로 판단한 적정가는 십칠억에서 십칠억 이천만 원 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건 저만의 방식으로 산출한 계산이고 저만의 기준이기 때문에 절대적이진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총평을 하겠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헬리오시티는 가진 게 참 많은 아파트 단지이다. 매머드급 사이즈에 단지 내 어린이집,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까지 있으니 아이가 있는 신혼부부 및 젊은 맞벌이 부부에게는 너무나 좋은 환경이다. 그렇지만 한 가지 단점, 단지 주변의 학원가는 조금 부족한 편이에요. 그리고 소형 평수부터 대형 평수까지 굉장히 다양한 평형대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삼 대가 함께 거주하기에 좋은 단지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또한 단지 자체가 워낙 넓고 공원처럼 조경이 잘 돼 있어서 공원 갈 필요 없이 단지 내 산책만으로도 힐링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거기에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은 덤이고요. 자차로 십 분 거리에 롯데백화점, 현대몰, 롯데타워, 씨지브이, 이마트, 석촌호수, 삼성병원, 아산병원 등 이런 대형 병원도 있고요. 이런 다양한 인프라가 형성되어 있는 그야말로 없는 게 없는 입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도 주거 환경으로서 너무 살기 좋지만 헬리오시티의 미래 가치는 아주 밝습니다. 먼저 이십팔 년도에 개통 예정인 위례 신사선을 통해서 강남과의 접근성이 기존의 약 삼십 분에서 십 분대로 대폭 단축되었고, 잠실 마이스 산업이 완성되면 유동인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양질의 일자리가 늘어남에 따라 직주 근접 등으로 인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아파트가 될 것이다 라고 평가를 합니다. 오늘 헬리오시티 아파트 분석에 대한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